혹시 여러분의 가정에 공과금이 새고 있지는 않은가요? 공과금을 5만원 절약해보세요. 전기세, 가스비, 수도요금. 더 이상 줄일 곳이 없다고요? 정말 새는 돈이 없을까요? 웬만한 주부들이라면 공과금 줄이는 방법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세요. 하지만 알면서도 실천하기가 어렵답니다. 실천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 영상을 보면서 실천 의지를 독하게 다져보세요. 그리고 몰랐던 내용은 없는지 끝까지 꼭 감상해보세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파이팅! 먼저 딱 한 번만 실천하면 공과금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볼까요? 휴대폰으로 고지서를 받으면 매월 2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자동이체까지 한다면 1년에 최대 14,400원을 절약할 수 있어요. 집에 TV가 있다면 무조건 KBS 공영수신료를 내야 한다죠. 이왕 내는 거 할인이라도 받아야겠죠? TV 수신료 1년치를 선납하면 2,500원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계절별 적정 냉장 온도도 꼭 지켜줘야겠죠? 여름에는 5에서 6도, 겨울에는 1에서 2도가 적정 온도입니다. 봄, 가을에는 3에서 4도가 적정해요. 냉장고의 냉기순환에도 신경을 써줘야겠죠? 냉장실은 약 60% 정도만 채우는 게 좋아요. 그리고 냉동실을 가득 채우면 냉기순환이 잘 된답니다. 냉장고는 주변 온도에 따라 효율이 10% 정도 차이가 난다죠. 빌트인 등으로 측면 적정거리 유지가 어려울 수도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뒤쪽 벽면이라도 거리를 띄워보세요. 냉장고 뒷면에 수북히 쌓인 방열판 먼지와 냉동실의 서리를 마냥 방치하고 있지는 않나요? 이번 기회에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습관을 꼭 길러보세요. 혹시 여름철에 에어컨 온도를 너무 낮게 설정하고 계신가요? 여름철 실내 온도는 26도 이상이 가장 적정해요. 더울 것 같다고요? 절대 덥지 않답니다. 에어컨의 제습 기능을 활용하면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을까요? 냉방이든 제습이든 전기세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제습 기능은 습한 날에만 사용하는 게 좋겠죠?
보일러는 타이머를 활용해서 효율적으로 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외출할 때마다 전원을 껐다 켰다 하면 에너지 소모가 크겠죠? 전원을 끄지 말고 외출로 돌려놓거나 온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교체해야 할 형광등은 고효율이나 LED 조명으로 교체해보세요. 형광등의 수명이 월등하게 길어져요. 그리고 소비 전력도 15에서 20% 줄어든답니다. 미사용 가전제품의 대기 전력도 낭비의 주범이겠죠? 절전형 멀티탭으로 교체해서 스위치를 꺼두세요. 스위치를 끄면 코드를 뽑는 것과 똑같아요. 창문의 틈새로 외부 냉기가 들어올 수 있겠죠? 문풍지나 뽁뽁이로 외부 냉기를 차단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단열 매트로 바닥 냉기도 차단하면 더욱 좋겠죠? 월급쟁이 재테크 연구 카페 회원들 간에 토론을 한 적이 있었어요. 전기 매트보다 온수 매트가 더 좋다고 결론이 났다죠. 전기 매트는 전자파와 누진세로 단점이 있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참조만 해보세요. 이번에는 부지런해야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볼까요? 여름철과 겨울철의 전력 피크 시간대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상대적으로 전기세가 비싸겠죠? 전력 피크 시간대는 전기 사용을 줄여주는 것이 좋아요. 겨울철에는 체감 온도를 높이는 게 중요해요. 내복이나 덧신을 착용해서 체감 온도를 높이면 좋겠죠? 그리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것도 좋아요. 물보기를 돈처럼 하는 습관도 길러보면 좋겠죠? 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자괴감이 들 수도 있어요. 귀차니즘이 밀려올 수도 있겠죠? 하기 싫고 귀찮다면 딱 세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취사가 끝나면 전기밥솥의 코드를 반드시 뽑으세요. 전기밥솥의 보온 기능은 전력 소모가 엄청 크기 때문입니다. 남은 밥은 냉동 보관해서 해동 후 데워 먹으면 되겠죠? 두 번째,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가전제품을 구입하세요. 1등급은 전기요금을 최대 30에서 40% 절약할 수 있어요. 물론 가격이 비싸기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훨씬 유리하겠죠? 세 번째, 수도꼭지를 냉수 방향으로 돌려놓는 습관을 길러두세요. 온수 방향으로 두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물을 틀지 않아도 보일러가 공회전되어 난방비가 상승될 수 있답니다. 공과금을 한 달에 5만원 줄인다. 실천력을 높이셔야 합니다. 공과금은 실천할수록 더욱 줄어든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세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더 부자 되세요.